자, 반갑습니다. 에코프로 지금 네 가지 공시가 떴었죠. 네 가지. 각각 어떤 의미인지 좀 말씀드리면서 에코프로의 가격 영향이 있을까 살펴볼 건데, 일단 금일 장마감 종가 칠만 육천사백 원 마이너스 사 점 구팔, 한 오 퍼센트 하락했어요. 자, 이러면 자, 공시가 안 좋은 건가 생각하실 겁니다. 그래서 우선 공시를 좀 보면은 네 가지 중에 사실상 뭐 봐야 될 거는 이 교환사채, 교환사채 발행 결정에 대한 공시만 좀 보면 되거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일단 사채 만기일은 오십사 년입니다. 삼십 년이에요. 그리고 금액은 칠백오십억, 그 중에 백오십억은 채무 상환자금, 육백억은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 교환사채 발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표면 이자율 영 퍼센트, 만기 이자율 이 퍼센트. 딱 이 단면만으로 보면은 굉장히 좋게 보이는데, 일단 이 공시 쉽게 말해서 자, 칠백오십억, 자, 칠백오십억이라는 금액을 교환사채로 발행을 통해서 빌린 겁니다. 빌렸어요. 대, 대상들은 증권사들이 있죠. 뭐 한양증권, 뭐 키움증권, 케이비증권, 신한투자증권 등 다양해요. 자, 칠백오십억을 증권사 통해서 빌렸다, 에코프로는. 그리고 그게 나중에 교환사채라는 게 주식으로도 전환시켜서 증권사가 팔 수도 있는 사채권을 말합니다. 근데 이게 칠백오십억이면은 뭐 사실 전체 에코프로의 가치, 총 주식 가치의 영 점 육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이거밖에 안 됩니다. 뭐 칠백오십억이 적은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비율로 보았을 때 얼마 안 되는 수준이다. 근데 그럼 에코프로는 이걸 왜 했냐? 자, 육백억 시설 증비 자금으로 쓰려고 하는 거고, 자, 백오십억은 채무 상환을 쓰려고 하는 건데, 자, 교환사채이기 때문에 돈을 빌려준 증권사들은 나중에 이걸 주식으로 돌려서 시장에 팔아버릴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 비율이 아까 말한 영 점 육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실 주주들이 좀 우려하는 게 있어요. 어, 증권사들이 나중에 이거 그냥 다 팔아버리면, 시장에 던져버리면 어떡하냐, 뭐 오버행 같은 그런 상황 우려하는데, 이 정도기 때문에 사실 일어나지는 않을, 오버행 같은 게 일어나지 않을 수준이긴 해요. 그렇지만 좀 주주들 입장에서는 불쾌하거나 짜증은 좀 날 수 있겠죠. 하지만 일단 회사 자체가, 에코프로가 이런 사채 발행, 교환 사채 발행을 했다는 거는 단순히 이 돈이 필요해서 아이고, 무작정 발행하는 거는 아닙니다. 뭐 기본적으로 일단은 이 년마다 그 기준 금리나 이런 것들이 복리식으로 늘어나는데, 일단은 최소 이 년 동안은 에코프로가 자신의 회사 주가 성장, 회사 가치 성장을 고려해서 발행을 하는 거고, 이걸 성장시킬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사채권을 발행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뭐 업황이 어떻게 될지도 봐야 되지만 이 년 내에는 확실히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에코프로의 자신감, 계획 등이 좀 있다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공시와 뭐 오늘의 하락 이걸 보았을 때 음, 뭐 그냥 단면적으로 보고 돈을 빌렸구나, 교환사채로 빌렸구나, 증권사가 언제든 물량을 던져버릴 수 있겠구나, 그런 주식이 생겼구나, 뭐 이 정도로만 보았기 때문에 좀 하락을 한 원인으로 좀 보고 있고요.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찌되었든 에코프로가 이 이동채 회장이 그리고 그 임원들이 분명히 플랜, 계획이 있을 겁니다. 계획하고 있는 것과 그 자신감이 드러난 결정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서 시간을 지켜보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로 나아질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이게 뭐 자기네들이 놀고 먹으려고 쓰는 게 아니라 다 회사를 통해서 회사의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빌린 거니까 그건 좀 봐야, 지켜봐야 될 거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국장이 계속 빠지고 있죠. 뭐 이천육백 선 코스피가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나스닥 뭐 최고 신고가 달성도 하고 있고, 그런데 엔비디아 최고가 달성하고 있고 국장만 이럽니다. 이게 지금 공매도, 특히 이제 외국인들 그간 많이 사왔던 물량들, 자금들을 조금씩 조금씩 빼고 있는 상황으로 지금 현재 국장은 좀 단기적인 접근이 좋을 거다. 그러니까 뭐 테마주 등으로 짧게 먹고 나오는 시장이 지금 좀 형성이 되어 있어서 현재 물려 계신 것도 좋게 빠져나와야 하지만 마냥 그것만 기다리기보단 코스피 하락하고 코스닥 빠진다 해도 어차피 올라갈 종목들은 있어요. 그런 걸 잘 발굴해서 조금씩이라도 수익 내서 잔고를 지금 늘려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나 좀 말씀드릴 거는, 제가 따로 텔레방도 운영 중에 있고 단기성 종목을 요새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데 뭐 어떤 금전요구 없이 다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. 텔레방 같은 경우에 여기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 눌러서 설명란에 요 링크가 있습니다. 요거 눌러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. 신청하시면은 제가 이제 승인을 해야 되는데 아무나 다 승인하는 게 아니라 여기 제 번호 있죠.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공구 공구구이 여기로 여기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승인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제가 단기 종목 별도로 포착되고 있는 거 아까 그 텔레방으로 통해서도 드리고 있긴 한데 따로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. 문자로 이런 식으로. 이번에 이게 십육 일 날 보내드렸던 거거든요. 오백십칠 건. 어, 이분들한테 일괄 발송을 다 했습니다. 다 했고 넥스틴 종목 얼마에 진입해서 얼마에 팔아라. 왜 사는지도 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꼭 보내드린 건 장 전에 항상 보내드립니다. 공팔 시 이십사 분에 보내드렸죠. 개장 전에 항상 보내드리고 있어요. 이제 개장이 하고 나면은 사실 이게 문자 보시는 시간도 다 다르기 때문에 아예 안 보내드려요. 못 잡거든요. 급하게 막 올라가는 거 잡으려다 물리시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항상 개장 전에만 보내드립니다. 그게 아니면은 안 보내드려요. 어, 개장 전에 문자 안 왔다면은 아, 오늘은 없구나 생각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이거 뭐 제가 한 건당 뭐 길게 쓸 때는 오십 원 나가요. 짧게 쓰면 한 이십 원 나가고, 어, 오백 명이면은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좀 넘게 들거든요. 매일같이 뭐 보내드리는 인원이 더 늘어나면은 더 많이 들겠죠. 어, 이런 거 상관 안 합니다. 백 퍼센트 그냥 다 무료로 드리고 뭐 문자값 달라 그런 것도 안 하니까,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제 번호 공일공 이사공구에 공구구이 여기로 그냥 뭐 텔레방 안 들어오셔도 돼요. 그냥 이것만 받고 싶다, 문자만 받고 싶다 하면은 급등이라고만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만 한번 좀 남겨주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, 이것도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일 겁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니까 제가 확인할 수 있게끔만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되고요. 그럼 이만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